안녕하세요. 저는 연주희라고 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함 책을 어떻게 출판하게 되었는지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 일월에 사십 일 기도 일 권을 알게 되었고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책도 같이 소개받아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영어로 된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다음 단계 다음 책 Abide in Jesus 책을 읽게 되었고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 충만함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책을 읽으며 예수님의 거한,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하게 되며 구원의 확신도 갖게 되었습니다. 깊은 충만한 삶을 소망하시는 주님의 초청하시는 삶 속에 참여하게 되었으며 저의 생애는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이 책이 한국말로 번역이 되어 출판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헬무트 목사님께서도 같이 기도를 하고 계시던 중에 오승근 목사님께서 책을 번역을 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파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마침 제가 사십 일 기도회를 줌으로 진행하고 있었던 중이었고 출판을 위해 자금이 필요하여 헌금을 기도에 참석하시는 성도님들에게 호소하게 되었고 그때 도네이션을 담당해 주시는 집사님께서 한국에 곧 출국을 하셔야 되셔서 이 주 안에 출판 자금을 육천 불을 모아야 했습니다. 기적적으로 육천, 육천 불의 모금이 이 주 안에 되고 미주 시조사 사조님과 연결이 되고 편집을 하려면 자금이 들어간다는 소식에 고심하고 기도하다가 시조사 장로님께서 힘써 주셔서 한국 시조사의 편집 디자인을 해주기로 하고 모금한 자금으로 오천 권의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계신 성수영 목사님과 제가 번역 내용을 전체적으로 수정보고 한국에 파일을 보내게 되고 오랜 기간 기다린 끝에 출판이 되었지만 코로나로 배편이 좋지 않아 수개월 후에 미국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자원과 후원과 도움으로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두 번째 책이 출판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